네.
오늘 이제 안내해드릴 세 번째 차량은 V60 크로스컨트리 모델 B5 AWD 프로 등급 차량입니다.
네.
22년, 21년 10월식 차량이고요. 지금 주행거리는 11만 8,400 정도 나와 있던 차량이에요.
네.
지금 잠시만요. 업무 전화가 와서 잠깐만 넘기도록.
아, 네네, 받으셔도 됩니다. 21년 1월식이고요. 무사고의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6mm 이상 잘 남아있어서 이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리본카 천안지점 유웅현입니다. 네.
일단 여기에 뭐 지능형 주행 보조 들어있고요.
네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카메라, 뭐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 안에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고객님 죄송한데 제가 지금 방송 업무 중이라서 방송 끝난 대로 전화 한번 드려도 될까요?
저쪽이 더 넓습니다. 네, 저기로 들어가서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오! 좋은데요, 앉으니까? 일단 시트 컬러 되게 밝은, 이거 뭐라고 하죠? 브라운? 베이지? 베이지 브라운?
네, 약간 베이지 톤 나와 있는 이제 볼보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한 시트가 3개 보통 정해져 있는데 그래도 요 색깔 가장 많이들 신차 출고할 때 선호하셔서 인디오더로도 많이 나가고 있는 차량이었고, 그다음에 뭐 볼보 브랜드 자체가 일단은 뭐 주행 안정성의 대표 요런 차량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닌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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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타이어 상태도 지금 앞뒤 6mm 다 깔끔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 뭐 수입차 당연히들 아시겠지만 이제 옵션은 다 추가되는 건 없어요. 그래도 프로 등급이라서 등급이 좋기 때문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되게 큰데요? 저기 뒷좌석까지 쫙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도어에 한번 봐주시면은 우리 지금 고급 프리미엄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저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이거 무슨 브랜드예요, 과장님?
요게 이제 저도 이것도 이제 볼보 자체가 사운드가 상당히 좋은 게 들어가요.
네. 네.
저희도 이제 <laughs> 매번 발음이 <laughs> 예.
그죠? 저도 이거 지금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누군가 또 알려주시기를. 네.
잠시만요. 제가 이걸 적어놨을 텐데 내용을 적어놓지 않아.
그리고 여기
이게 보스 윙클리? 윙클리스? 하여튼 그래도 상당히 고급 브랜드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 이제 뭐 하만카돈이라든지 아니면 약간 그런 고급스러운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래서 볼보 자체를 선호하실 때 요 스피커 들어간 요 등급, 프로 등급 많이들 또 선호하시고, 이게 음질이나 이런 게 상당히 만족스러워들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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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로 이제 고가의 오디오 튜닝을 하지 않으셔도 많이들 만족스러워 하시기 때문에 이런 거 많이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자체가 약간 SUV랑 세단의 장점만 결합해 놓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크로스컨트리 자체가 이게 세단도 아니고 SUV도 아니고 굳이 따지면 이제 왜건 느낌.
네. SUV도 아닌데? 네. 그러니까요. 약간 세단이라고 하기에는 좀 높고, 그리고 네, SUV라 하기에는 조금 낮아요.
높고 SUV라고 하기 좀 낮고 또 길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세단의 장점과 SUV의 장점을 합친 약간 왜건 스타일 차량이라서 크로스컨트리 자체가 그래서 또 볼보 원하시는 분들은 요 크로스컨트리 모델 V60, 뭐 V90 이런 크로스컨트리 모델 많이들 선호하시고, 이게 또 90이라서 또 부담스러운 금액과 부담스러운 크기가 아니라서 일반적인 가성비 좋은 패밀리카로도 이용하기 상당히 좋으시고, 일단 뭐 트렁크 잠깐 나오셨던 것처럼 상당히 넓은 트렁크 상태 유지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눌려있는 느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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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팔님께서 차 예쁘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이게 SUV보다 제가 아까 천고가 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탔을 때는요 그렇게 낮은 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세단 탔을 때랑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적재를 조금 더 할 수 있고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차량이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는 조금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거의 풀옵션급으로 잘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너무 예쁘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볼보 하면은 아까 뭐 스피커도 얘기해 주셨지만 많은 분들 그냥 안전 하나 믿고 사시는 거잖아요. 네, 안전사양 하나만 믿고 사도 될 정도로 볼보 차량은 이미 많은 분들 좋아하고 계시고 매니아층에서는 계속해서 수요가 있는 차량이라서 3,599만 원, 3,599만 원?
맞아요. 네.
금액도 되게 뭔가 확 와닿는데요? 네, 차 번호 같아요.
저희 이제 매입 사원분들께서 이제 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3,600보단 3,599만 원 이게 조금 더 싸 보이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다들 아시죠?
네. 네.
이게 홈쇼핑 같은 데 보시면은 단돈 9,990원 <laughs> 그런 부분처럼 조금이라도 저희가 저렴하게 드리고 싶은 마음에 가성비 좋게끔 금액 한번 준비해 봤고요.
네. 그쵸, 그쵸. 뒷자리 떼주고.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해당 차량 궁금하시면 아래 번호로 전화 또는 문자 남겨주시고요. 스타벅스 커피 쿠폰 2잔 받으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방송 중에 상담 받으신다면 상담 받으셔 저희 주유권 15만 원 뽑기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마지막에 환불 기간 다 지나고 명의 이전 완료되면 저희도 보내드리는 거라서 서로 부담 없는 부분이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한번 주셨으면 좋겠어요.